소감이 어떠던가요?
뭐 일단은 그 저는 솔직히 뭐 봉사활동에 대해서 그렇게 뭐 이렇게 꼭 해야 된다라는 거 없이 갔었어요. 왜냐면 그러니까 처음에 아프리카를 간다고 해서 되게 많이 설렌 부분도 있고 어렸을 때부터 봐서 그 뭐냐 넓은 보이잖아요. 그래서 아 정말 아이들이랑 좋은 추억 만들어야 되겠다고 딱 갔는데 가자마자 보이는 게 고층 빌딩이 보이고 또 그러니까 저- 지금 물론 아프리카 안에서도 난 나라도 있겠지만 다 그런 건 아니라는 걸 느꼈어요. 근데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한테 더욱더 어, 필요한 게 뭔지를 더 알겠더라고요. 물론 무서운 게 뭐 아픈 것보다 배고픈 게 문제. 두 번째는 배우고 싶은데 잘 너무 배우고 싶은데 그게 뜻대로 안 되는 자기 자신을 알았을 경우에 그 아이들이 묵묵히 그냥 이렇게 아프고 네, 마이크가 잘 안 됩니다. 네. 그래서 거기 부분에 제가 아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한 것들이 또 지구 반대편에 있는 아이들한테는 당연하지 않구나라고 느끼고 오히려 제가 더 공부가 많이 됐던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. 봉사활동이 오히려 저 제 자신에게도 이 아이들이 저한테도 꿈을 많이 줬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네.
네. 그 우리나라 사람은 그래도 아프리카 나라 중에 가나는 조금 더 많이 들어본 직하거든요. 근데 가나의 어느 지역을 다녀오셨어요?
네. 그러니까 일단은 가나 하면은 일단 카카오 농장이 되게 유명하잖아요. 네, 거기도 다녀왔고 아무래도 수도 아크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어, 여러 군데를 다녀왔는데 참 수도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뭐 빌딩도 있을 거고 뭐 우리가 생각하는 그렇게 큰 빌딩은 아니지만 그래도 빌딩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했지만 그 뒤에는 이제 열악한 전자 쓰레기장이 있어요.
네.
네, 그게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또 앞과 뒤가 다르고 약간 겉과 속이 좀 다르구나라는 걸 좀 많이 느끼게 됐죠.
네.
네.
가나 다녀오시고 난 다음에 배운 게 더 많고 얻은 게 더 많다고 하셨는데 어, 정말 빡빡한 스케줄을 또 이렇게 비우고 갔다 오셔서 심적 부담감도 좀 있으셨을 것 같은데 사전에 좀 준비를 하셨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첫 해외 봉사고 스케줄도 좀 많이 바쁘셨고 해서 사전에 좀 어떤 준비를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.
일단은 처음에는 이제 아이들한테 저는 좀 그러고 싶었어요. 제일 그러니까 그, 그 아이들에게 그 나이대에 제일 맞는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운동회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무엇보다도 또 사연을 미리서부터 물어보고 그러니까 또 축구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 예, 저도 축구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갖고 그 추억도 남기려고 폴라로이드 사진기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일단은 많은 좀 학교에서 공부를 많이 못하는 부분들의 지원 같은 거를 많이 준비해서 갔던 것 같아요. 근데 갔다 오니까 오히려 이 아이들에게 뭐가 필요한지가 더욱더 느끼게 된 것 같아요.
그래서 항상 또 고맙게도 또 저희 팬 여러분들께서 또 추가적으로 또 도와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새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
폴라로이드 사진기 가져가셔서 찍으셨어요? 그러면 남겨놓고 오셨어요?
네, 고맙.
가지고 오셨어요? 사진을?
일단 아이들한테 다 나눠줬어요.
어, 그 반응이 어떻, 아, 받은 아이들은 반응이 어떠던가요?
나눠주고 저도 물론 갖고 있고요. 일단은 다 한 장씩 동시에 똑같이 나눠줬어요. 누구를 두 장 더 주면은 이 아이들한테는 또 시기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좀 평등한 거 좋아하는 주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장씩 다 이렇게 나눠주면서 이름 써주고 오늘 만난 날짜 기억하고. 네, 근데 아무래도 항상 일만 하다 보니까 잘 웃지 않았었어요, 아이들이. 근데 처음으로 운동회를 하면서 같이 놀면서 할 때 그 나이대에 맞는 웃음이 나오는 거예요. 그게 오히려 제 마음을 좀 더 아프게 했던 것 같아요. 네.
네. 김현주 씨 차대 다녀온 얘기 조금 더 듣고 싶은데요.